안녕하세요. 저희 진짜 오랜만에 영화 얘기로 돌아왔습니다. 얘가 진짜 영화 볼 시간이 없어가지고 저는 막 다 봤거든요. 마스터도 보고 스타워즈도 보고 했는데 도무지 김 팀장님은 시간이 안 난다고.
음, 없어, 없어.
아무튼간 저희 이번에는 이렇게 신청이 들어와서 너의 이름은으로 한번 좀 뒤늦은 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습니다. 오늘 보고 왔잖아요.
예, 맞아요.
따끈따끈한 소개 부탁드려요. 고!
잤는데?
고!
응, 너의 이름은.
너의 이름은. 왜냐면 중간에 이 소년과 소녀가 기억이 안 나, 서로가.
응.
누구였지? 내가 누구, 찾고 있었던 것 같은데?
너의 이름은 뭐였지?
뭐였지? 그래서 너의 이름은. 여러분 다 뭐 기억하고 계실 텐데, 동일본 대지진을 겪으면서 이제 느꼈던 그런 감정들을 애니메이션으로 풀어낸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잊으면 안 되고 잊기 싫은 사람이라는 대사가 이제 영화에도 나오는데, 이제 그런 감정을 이제 영화로 녹여낸 거죠. 그래서 사실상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뭐 박스오피스 1위로 계속 막 엄청난 힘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우리나라도 불과 뭐 몇 년 전에 그런 또 가슴 아픈 일이 있고 하니까 그런 정서가 또 잘 맞아 떨어졌다고 보더라고요, 사람들은.
음, 아, 그래요?
근데 저는 좀 아쉬웠어요.
왜요?
저도 이 동일본 대지진 때 일이 있었는데, 그때 이바라키현에 제가 이바라키 공항에 처음 가봤어요. 이바라키 공항이라는 데를. 거기가 뭐 한국으로 따지면 춘천 정도의 느낌인 곳이어서 거기서 버스를 타고 서울로 들어오는 것처럼 이바라키에서 버스를 타고 도쿄로 들어갈 수 있는. 근데 그 공항이 좀 싸가지고 그때 제가 그때 연구 때문에 연구하러 이제 일본에 잠깐 체류한 거였는데 이바라키 그래서 공항 한번 이용을 해본 거죠. 근데 거기서 휴대전화를 제가 돌아오는 길에 잃어버린 거예요. 버스에 놓고 내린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아시아나 그 항공 승무원한테 얘기를 했더니 나중에 찾으면 택배로 보내주겠다, 한국으로 이렇게 했는데 제가 비행기에 타고 있는데 어떤 남자 승무원분이 들어왔어요. 핸드폰을 가지고.
음,
제가 그걸 얘기하고 나서 바로 버스 그 세워둔 데까지 가서 찾아서 굳이 자기가 들어와 준 거예요.
음, 음,
그게 얼마나 고마워요. 그래서 명함을 받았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얼마 안 있다 동일본 대지진 발생해서 이바라키 쑥대밭이 된 거예요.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 그분이랑.
음,
그래서 저도 막 되게 아, 진짜 절대 잊어버리지 말아야겠다. 그리고 고마운 마음은 절대 미루지 말고 그때그때 전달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서 뭔가 되게 와 닿았어요. 이 영화의 어떤 정서가. 잊어버리기 싫은데 자꾸 우린 잊어가고 소중한 것들을.
음.
근데 그런 좋은 감정을 이제 가지고 오다가 막판에 막 그래서 뭐 혜성이 떨어지네 안 떨어지네 뭐 그래서 얘네는 만나네 못 만나네 막 이런 얘기가 너무 장황하게 늘어지는 거예요. 제 기준에서는. 그래서 마치 막 자, 명예의 대상은 누굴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떨려서 못 읽겠는데요. 김영희 좀 읽어주시면 안 될까요? 아, 제가요? 아, 어이구, 이분 들으셨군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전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정영이 읽어주세요 하는 그런 것처럼 막 미쳐버리겠는 거예요. 마지막에. 이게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짜증이 막 막판에 치받쳤어요. 말도 못하게 짜증이 나가지고 머리 끝까지 짜증이 나서 막 숨이 안 쉬어지고 걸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영화관 바깥에 나왔는데. 근데 지금도 생각하니까 약간 열받는다 얼굴에.
어느 부분이 그랬지? 난 전혀 안 그랬는데?
아, 이게 또 스포일러니까 내가 어느 지점이라고 정확하게 말은 못하겠지만 아무튼 이게 그래서 뭐 해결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뭐야 이렇게.
어.
아우, 왜 넘어지고 난리야.
근데 원래 그런 재앙을 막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고 그 과정을 담는 거지. 재앙을 막는 게 너무 쉬워 봐. 쉬운 일이야, 그게?
아니, 그 장면을 짧게 해도 쉽지 않다는 건 와닿을 수 있었을 것 같아. 이게 또 스포일러니까 말하긴 좀 그렇지만 어쨌든 그 마지막 장면이 아, 저렇게 끝냈어야 되나? 이게 정말 우리가 잊으면 안 되는 어떤 소중한 그런 것들, 이런 마음을 담고 싶었다면, 그게 주제였다면 더 애매하고 아련하고 애절하게 끝났어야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건 너무 너무 명확하다. 그래서 영화에 여운이 없었다고 하나? 저는 오히려.
어, 진짜. 나도 뭐, 지금처럼 끝나지 않았어도 그 나름대로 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 것도 뭐, 우리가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면 어떤 성취를 이룰 수 있다. 우리가 진짜 잊지 않고 계속 기억해낸다면 우리는 뭔가 이뤄낼 수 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찾을 수 있다. 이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 같아서 꽤 괜찮아요.
하지만 잤잖아요. 왜 잤어요?
초반에 잤지. 초반에 막 걔네가 알콩달콩 이런 거는 못 보겠더라고.
재밌던데?
그러니까 재밌는데 잠 깰 만큼 재밌는 건 아니고, 아유, 재밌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근데 뭐 물론 그게 아쉽긴 했지만 뭐 어떤 그런 뚜렷한 메시지를 영화에 녹여낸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고 또한 그 메시지가 우리가 기억하고 되새겨서 나쁠 게 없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그 점은 높게 사는 만약에 이 영화를 진짜 재밌게 봤다 뭐 하시는 분들은 이 감독의 전작들 초속 5cm나 별을 쫓는 아이 같은 작품들을 한번 찾아보시면은 꽤 만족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런 전작들이 훨씬 더 좀 깔끔하고 선명했다고 생각하거든요. 메시지나 이런 면에서. 그래서
음.
뭐 영상미라든지 어떤 그 작품이 주는 아련함이라든지 막 그런 감정이 좋으셨던 분들은 전작도 찾아보시기를.
저는 보는 내내 일단 행복하고, 왜냐면 그림이 너무 영상미가 너무 예뻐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거기 있는 캐릭터들이 하나하나 다 사랑스러워요. 여동생도 그렇고 여주인공도 그렇고 서로 몸이 바뀌어가지고 남자 몸으로 무릎 꿇고 앉아있는 모습도 그렇고 다 그냥 사랑스러운 것들로 다 가득 차서 행복하게 볼 수 있고, 메시지도 저는 뭐 그 그림에 걸맞는 메시지였다고 생각합니다.
그치. 음,
그 그림으로 너무 아련하고 막 그립고 이런 걸로 하면 또 약간 이질적이니까.
몇 점 주시겠어요?
난 꽤 괜찮게 봤는데. 한 4점?
아, 아, 진짜요?
어. 작지만 4점. <laughs>
저는 3점.
여러분 박스오피스 1위에요.